여러분은 계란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현재 백삼 세인 연세대 명예교수 김영석 교수님은 장수 비결 질문을 받으실 때마다 오랫동안 먹고 있는 아침 음식 중에 하나인 달걀 반숙을 언급합니다. 계란은 간편한 영양식으로 세계 각지에서 다양하게 먹는 식품으로 전 세계를 통틀어 평균적으로 한 사람이 일 년에 약 구 킬로그램의 계란을 먹는다고 하며 한국인은 이천십육 년 기준 연간 일 인당 약 이백육십팔 개의 계란을 먹는다고 합니다. 필요한 영양소를 두루 갖춘 완전식품이라고 불리는 계란에는 레시틴, 철분, 칼슘, 비타민 A, 비타민 B 등이 함유되어 있고 나이가 들면서 외출을 덜해 햇볕도 덜 쬐게 되어 부족해지는 비타민 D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고 뼈를 튼튼하게 하며 날로 침침해지는 눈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루테인 성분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두뇌의 화학활동을 증진시키며 치매 예방에 좋은 콜린 성분은 신경세포 발달과 지적능력 개선에 도움을 주어 알츠하이머병의 치료나 증상 개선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콜린의 주성분인 레시틴은 뇌를 구성하는 성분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물질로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며 뇌신경세포를 활성화한다고 합니다. 특히 노년층이 가장 무서워하는 질환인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꼭 식단에 포함해야겠습니다. 실제로 핀란드 이스턴 대학교의 한 연구에 따르면 계란 섭취가 치매 억제 효과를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이 치매 남성 오백여 명을 대상으로 약 이십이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콜레스테롤 백 밀리그램을 매일 섭취하면 치매 발병 위험이 줄어들고 하루 한 개 이상의 꾸준한 계란 섭취가 언어와 인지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완전식품에 가까운 계란이지만 비타민씨와 식이섬유, 칼슘 등이 다소 부족하므로 다른 식품과 함께 먹어야 영양 불균형이 생기지 않고 또 궁합이 잘 맞는 음식과 먹으면 흡수량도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훌륭한 계란도 궁합이 안 맞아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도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계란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을 높이고 치매 예방에 더 효과를 주는 음식 네 가지와 또 궁합이 안 맞아 같이 먹으면 나쁜 음식 네 가지는 어떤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계란과 먹으면 좋은 음식 첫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계란에는 안타깝게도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부족한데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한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계란에 부족한 영양소를 보완해주기에 매우 좋은 조합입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의 주요 성분인 리코펜은 암과 심혈관 질환의 발병률을 낮추는 효과가 있으며 토마토와 달걀을 같이 섭취한 그룹은 그렇게 먹지 않은 그룹보다 전립선암 발병률이 사십오 퍼센트나 낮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은 가열할 경우 체내 흡수율이 다섯 배까지 증가하며 계란과 토마토를 함께 익혀서 먹는다면 부족한 영양 성분은 바로 채워주고 항암 효과까지 높일 수 있으니 그야말로 최고의 궁합입니다. 두 번째는 치즈입니다. 계란은 다른 식품에 비해 칼슘이 상대적으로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칼슘이 풍부한 치즈와 함께 먹는다면 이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또한 치즈의 단백질은 발효되는 과정에서 함량이 감소하는데요. 계란의 풍부한 단백질이 그 점을 보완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새우입니다. 아세틸콜린이 부족할 경우 노화 촉진 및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는데요. 새우를 계란과 함께 먹으면 둘의 풍부한 아세틸콜린으로 인해 노화 방지 효과뿐 아니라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미국 코네티컷 대학의 연구팀은 두 가지 식품을 자주 섭취할 시 두뇌의 화학 활동이 증진되고 지적 능력 개선이 가능하다는 점을 알렸는데요. 특히 알츠하이머병의 치료 및 증상 개선에 효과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부추입니다. 계란과 부추의 궁합도 뛰어난데요. 한방에서 약재로도 활용되는 부추는 폐 기능을 향상하고 위를 보호하여 양기를 보충한다고 합니다. 또한 부추의 풍부한 무기질과 비타민이 달걀의 단백질에 더해져 영양궁합도 좋습니다. 계란과 부추가 만나면 몸의 기혈을 풀어주고 통증을 개선하며 신장을 튼튼하게 해주며 부추의 매운맛을 내는 황화알릴 성분은 몸속에서 비타민 비 원 흡수를 도와 체내 흡수율을 더욱 증가시킵니다. 계란과 부추를 함께 먹는다면 상호작용하여 영양소 흡수율을 더욱 높일 수 있겠습니다. 그럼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설탕입니다. 설탕은 빵을 만들 때 계란과 함께 자주 첨가되는 재료 중 하나인데요. 계란과 설탕이 만나면 화학적인 반응을 일으켜 당체리신이라는 물질을 생성시켜 우리 몸에 이로운 아미노산을 파괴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설탕을 넣어서 먹으면 계란의 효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영양소를 더욱 잘 섭취하고 싶으시다면 설탕과 먹는 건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감입니다. 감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고 항암, 동맥경화 개선, 숙취해소, 항혈액 응고 등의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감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위장에서 계란의 단백질과 엉겨 덩어리로 만들어 소화 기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되는 것은 물론 극히 일부에서는 결석을 만들 수도 있으며 구토와 복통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외에도 가볍게는 식중독에 걸리고 심하면 급성위장염을 일으킬 수도 있으며 급성염증 반응, 중풍 등의 발생 위험률을 높인다고 합니다. 물론 감 하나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으로는 이런 증상들이 유발될 가능성이 작지만 과하게 먹으면 문제가 될 수도 있다고 하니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약입니다.
약을 복용하기 위해 식사 대용으로 간단하게 계란을 먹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단백질이 풍부한 계란을 먹고 난 후에 약을 복용하면 위에 부담을 주고 소화장애와 염증을 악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설사 증상이 있거나 평소 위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계란과 약을 함께 먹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차입니다. 차 중에서도 녹차, 홍차, 감잎차 같이 탄닌 성분이 풍부한 차 종류는 계란과 함께 먹으면 탄닌과 계란의 단백질이 장에서 만나 장의 운동이 느려지게 해 영양소 흡수를 떨어뜨리고 소화불량을 일으키며 변비를 유발할 수도 있으므로 계란을 드시고 한 시간 정도 후에 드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중요한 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계란의 둥근 부분에는 기실이라는 숨구멍이 있기 때문에 계란의 뾰족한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보관하는 게 신선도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냉장고의 문 쪽보다는 더 차가운 안쪽에 두는 것이 더 좋습니다. 계란을 물에 씻어서 보관하면 더 위생적이고 안전할 거라는 생각에 물에 씻어서 보관하시기도 하는데요. 계란을 물에 씻으면 표면의 보호막이 파괴되면서 세균과 오염물질이 내부로 흡수돼 변질되기 쉬우니 세척한 계란은 꼭 냉장 상태를 유지하고 가능한 빠르게 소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계란의 겉면에는 살모넬라균과 같이 식중독을 일으키는 균이 있어 위험할 수 있으니 계란을 만진 후에 반드시 손을 씻고 조리하며 사용 전에는 겉면을 세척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계란이 싱싱한지 궁금하실 때는 물에 넣었을 때 바닥에 가라앉는 것이 신선한 계란이니 이 점 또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네 가지와 계란과 피해야 하는 음식 네 가지, 그리고 계란 보관법과 주의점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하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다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